프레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정도면.
방송하시나요?
아, 네, 지금 이제 방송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김타치입니다. 드디어 오늘 노트북 리뷰예요. 여러분들은 게이밍 노트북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뭔가 좀 투박하고 뭔가 멋있고 이런 외관도 떠오르고, 특히 게임을 하려면 씨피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가 좀 높아야 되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제품 바로 이 에이서스의 게이밍 노트북이에요. 특히 이 에이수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가성비 좋고 디자인이 이쁘기로 유명하죠. 사실은 제가 좀 언박싱을 해보려고 했으나 좀 급한 마음에 좀 뜯어서 사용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구성품이랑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자, 본체는 좀 이따 보고, 구성품은 충전선, 그 다음에 아답터 이렇게 연결한 건데요. 어, 아답터가 굉장히 크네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단자 부분을 한번 볼게요. 전원, 그리고 여기 인터넷, 에이치디엠아이, 그 다음에 유에스비가 세 개가 있고, 어, 이어폰까지 있어요. 반대쪽은 음, 네, 그냥 여기 락 거는 거, 어, 훔쳐가지 말라고 락 거는 것까지만 있네요. 딱 봐도 게이밍 노트북이죠. 어, 뭐 광고에는 뭐 휴대성이 좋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좀 무겁긴 해요. 자, 그러면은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nti-dust cooling 시스템이에요. 아무래도 고사양의 게임을 돌리면은 이제 팬이 엄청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 안에 뭐 먼지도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데, 이 먼지를 막아주는 시스템입니다. 음, 이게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해요. 두 번째는 아이피에스 패널을 장착을 했는데요. 빛 반사가 없어서 영상이 선명하게 보인다고 해요. 실제로 이런 무광 패널이 저는 좀 좋더라고요. 이게 사양을 좀 보니까 오공사 제품도 좀 급이 있는데, 티엠 패널 같은 경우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나오기도 하고, 이제 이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육십 헤르츠까지만 주사율이 나온다고 해요. 여튼 뭐 육십만 해도 게임을 할 때 그런 영상들이 부드럽게 나오겠죠. 자, 세 번째는 제가 라이트를 좀 껐는데요. 디자인이에요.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빨간색 불들이 들어오죠. 이게 굉장히 게임에 집중을 할 수 있는 디자인이고, 특히 여기 더블유에이에스디 부분은 좀 진하게 되어 있어요. 게임에 많이 쓰는 키인 만큼 눈에 잘 띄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네 번째 특징은 오디오가, 어, 서라운드 칠 점 일 제품이라고 해요.
가상 서라운드 채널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다른 노트북들보다는 좀 공간감이 좋게 들린다고는 하는데, 저는 사실 이런 컴퓨터 자체 스피커를 뭐 그닥 좋아하지는 않아서 거의 뭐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쓰고 사용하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사양을 간단하게 좀 볼게요. 팔 세대 커피레이크 아이 세븐을 사용하고 있고, 이 전 세대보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 향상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오십 Ti를 사용을 하는데 천육십보다는 뭐 사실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게임을 돌리는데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특히 이제 요즘에 배틀그라운드 돌리는데 한 중업 정도는 충분히 돌아가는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자, 그럼 한번 게임을 돌려봐야겠죠. 참고로 저는 깨알못이에요. 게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어, 뭐 배틀그라운드를 깔아놓지도 않았고, 요즘에 그래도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그쵸, 많이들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에 녹스 프로그램, 그러니까 에뮬레이터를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걸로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치타치. 안녕하세요, 콩치타치님.
어, 되게 신기하네. 이게 말이 되는군요, 날이. 자, 우선은 보시면은 프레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끊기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지금 방송하시나요? 방송하시나요? 방송하시나요?
아, 네, 지금 저 방송 중입니다. 아, 이게 들리는구나.
야호! 알려줘요, 몇 시?
어, 이게 몇 시야? 잘 몰라요. 사실 다들 뭐 피씨 테스트를 배그를 많이 하죠. 사양이 높다 보니까. 근데 저는 특이하게 음, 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돌려봤어요. 뭐 보시는 것처럼 잘 돌아갑니다. 당연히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피씨보다 사양이 좀 낮죠. 예, 당연히 잘 돌아가야 되는 거고, 나중에 한번 배틀그라운드 돌려봐야겠어요. 제 생각에 뭐 충분히 돌아갈 것 같아요. 사양으로 보면. 뭐 사실 이 정도 사양을 일반 조립 피씨로 만들어도 한 백만 원 정도 나오죠. 근데 노트북인데 그 정도 가격에서 어, 얘 한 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가성비 좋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봐요. 딱 봐도 게이밍 노트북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맨날 저는 이제 맥오에스에서 아이맥으로 작업을 하다가 음, 뭐라 그러니까 어, 재밌네요. 저는 좀 깨알못이라서 잘 못하지만 좀 열심히 연습해서 치킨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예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김타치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자, 이제 저는 슬슬 게임을 해볼까요? 어, 오늘 밤샐지도 몰라요.